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게이머입니다. 제발 멈춰달라. 발더스 게이트 3 모딩 지원을 앞두고 라리안이 개발진과 커뮤니티 팀에 대한 협박과 독기에 반대하다. 최근 발더스 게이트 3 패치 6가 단행됐었는데요. 이 패치에는 버그와 문제가 상당했습니다. 대부분은 금방 hotfix로 고쳐졌지만요. 그러나 모더들이 불만을 가졌던 것 중 한 가지는 게임의 script extender가 두 번이나 깨졌던 일이었습니다. Script extender는 상당수의 모드를 돌리는데 꼭 필요한 전제 조건입니다. 한 번은 패치 6가 drop됐을 때 깨졌고 그 다음은 hotfix 때문에 또 깨졌죠. 원래 메이저 패치 이후에 모드들이 작동을 안 하는 건 당연하지만 일부 플레이어들의 실망은 이해가 됩니다. 메이저 업데이트가 있은 후 참고 기다려 다시 모드가 작동하게 됐는데 다시 작은 업데이트가 있더니 또 못쓰게 된 거니까요. 라리안이 hotfix를 내놓을 때 모더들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별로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부 플레이어들이 분노한 것에 대한 대응으로 라리안은 발더스 게이트 3에 공식 모드 지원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말 강력한 cross platform mod 지원이 올 거라면서요. 이 발표는 두 가지 측면에서 꽤나 큰 뉴스였습니다. 우선 공식 모드 지원으로 더는 모드가 깨지지 않을 거라는 건 모든 모드 이용자에게 환영할 만한 변화입니다. 게임에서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골치 아픈 상황에서 그 위에 쌓여있는 수많은 유저가 만든 모드로 또 씨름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더 중요한 건 라리안이 콘솔 모드 지원의 가능성도 암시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플스5에도 모드가 가능해지는 거냐며 팬들이 기쁨의 눈물을 흘렸죠. 실제로 라리안은 나중에 디스코드를 통해 계획을 좀 더 자세히 밝혔습니다. 이미 꽤 오래전부터 공식 모드 지원을 준비해왔고 모더가 여러 플랫폼에 그들 모드를 출시할 수 있도록 파이프라인을 구축 중이라고요. 이걸 실현하기 위해 플랫폼 holder들하고도 함께 노력 중이고 모드를 curation할 팀도 구성 중입니다. 현재 목표는 직업, UI, customizing, spell, 특정 asset과 게임 mechanic에 modding을 지원하는 겁니다. 다음번 발더스 게이트 3 대형 패치에서 이런 공식 모딩 지원의 초기 모습이 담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해도 몇 달 뒤의 일일 겁니다. 이런 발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거지만 게임 커뮤니티의 일부는 여전히 반발 중인가 봅니다. 라리안 publishing director 마이클 다우즈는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우린 곧 출시 후 계속 작업해온 모드 지원에 대해 깊이 얘기할 것이고 언제나 그렇듯 커뮤니티와 함께 논의해 나갈 거라며 개발자와 커뮤니티 팀에 대한 협박과 독기는 대화에 해를 끼칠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제발 멈춰달라면서요.
다우즈는 이어 발더스 게이트 3는 매우 짧은 시간 만에 200만 플레이어에서 1000만 플레이어를 훨씬 넘긴 게임이기 때문에 대화가 좀 혼탁해지고 복잡해지는 건 당연하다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등한 수준의 대화가 유지되려면 이런 대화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걸 사람들이 이해해야 합니다. 다우즈의 말은 공정하다고 기사는 말합니다. 발더스 게이트 3와 같은 막대한 규모의 RPG는 뭔가 수정하는 일에도 엄청난 작업량이 들지만 쏟아지는 피드백을 풀어내는 것도 무시무시한 작업일 겁니다. 다우즈는 여러분이 게임을 진정 신경 쓴다면 우리 모두를 연결해주는 사람을 깎아내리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커뮤니티의 99.9%는 완전 최고고 커뮤니티 팀이 인내할 수 있는 것도 바로 그들 덕분입니다. 하지만 하나의 커다란 도시가 있으면 그중 몇몇 나쁜 사람들이 불을 지르고 다니는 것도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일일 겁니다. 다우즈는 상황이 크게 악화되면 라리안 팀은 스스로의 안녕을 위해 벽을 쌓아야 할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다우즈에 의하면 우린 서로 가까이서 협력할 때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걸 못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거리를 두어야 하면 그건 모두에게 거지 같은 일이 될 겁니다. 유저와 개발팀 양쪽에게 말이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부디 우리를 도와달라네요. 확실히 라리안식 접근 방식은 발더스 게이트 3 같이 인기 있는 게임에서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개발자는 이 방식으로 피드백을 가까이서 들을 수 있고 플레이어와 직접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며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이름을 걸고 다가가 많은 걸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들은 스스로를 대중에게 크게 오픈하게 됩니다. 그 대중 중 극히 일부만 악독한 말을 하지만 다수의 법칙이 매우 빠르게 작동합니다. 100만 명이 있으면 그중 0.5%만 내게 소리를 질러도 무려 5,000명의 화난 군중이 내게 소리를 지르는 셈이 되니까요. 어찌되었건 결국 모드는 지원될 거지만 그 전까지 라리안은 게임을 패치하는 데 집중할 겁니다. 다우즈는 왜 그게 짜증스러운지 이해하고 우린 전적으로 미래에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더 게이머입니다. 스카이림 팬들이 베데스다보고 업데이트를 멈춰달라고 간청하다. 스카이림은 지난 몇 달간 두 번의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플레이어들이 그걸 싫어하고 있습니다. 베데스다가 이렇게 게임에 수정을 가할 때마다 모드를 다시 업데이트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많은 플레이어가 엄청나게 긴 목록의 모드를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그 모드 전부가 다시 호환되려면 오래 기다려야 합니다. 전부 업데이트 되기나 하면 다행이고요.
이 과정에 지친 많은 플레이어가 베데스다보고 스카이림을 이제 그만 버려달라고 간청 중입니다. 이들은 업데이트가 더는 스카이림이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고 주장합니다. 베데스다는 새 크리에이션 기능으로 게임에 더 많은 수익화를 꾀하는 것 뿐이라면서요. 스카이림 subreddit 유저 조쿠는 베데스다는 이 게임의 젠장 업데이트를 그만해야 한다는 포스트를 올려 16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건 매우 낡은 게임이고 계속 업데이트에 모딩을 지옥같이 어렵게 하는 건 뇌가 없는 행동이라면서요. 사람들이 스카이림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모딩인데 업데이트가 그걸 망쳐놓는다는군요. 댓글에서도 많은 유저가 베데스다가 이 게임을 버릴 때가 됐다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스카이림은 출시한 지 12년이나 됐으니까요. 이러한 불만 대부분은 모드를 깨트리는 이런 업데이트가 크리에이션 상점을 지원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유저들은 이게 논란 많은 유료 모드 상점의 귀환에 불과하다 주장합니다. 유저 이샤는 새 업데이트에는 그 어떤 스카이림 관련 컨텐츠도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대신 아무도 요구하지 않은 작은 모드들의 돈을 요구하는 업데이트죠. 만약 업데이트가 세 번째 확장팩 같은 거라면 관심을 기울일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고치지 않고 엔진을 개선하지도 않으며 오직 자기들 상점만 업데이트하고 있다네요. 플레이어 베이스가 이렇게 개발자들에게 게임 지원을 멈춰달라고 적극적으로 요청하는 경우는 드문 일입니다. 하지만 스카이림의 경우에는 말이 됩니다. 스카이림의 업데이트들과 재출시들은 버그를 고치지 않은 지 오래입니다. 많은 플레이어는 대신 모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스카이림 플레이어들은 주의 깊게 모드를 세팅하는 경우가 흔하고 일부 사례의 경우 수백 개씩 모드를 깝니다. 때문에 업데이트가 한 번 있을 때마다 그중 많은 수가 작동을 멈추고 각 모드의 업데이트를 기다려야 합니다. 근데 만약 그 모드 제작자가 지원을 멈춘 모드면 그걸 삭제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그 모드를 기반으로 작동하던 다른 모드가 망가질 수 있죠. 베데스다가 스카이림에 또 다른 업데이트를 계획하고 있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스카이림을 모드로 플레이하는 유저라면 자동 업데이트를 끄는 게 좋을 거라네요. PC게이머입니다. 엘든링 디렉터가 황금나무의 그림자는 세키로스런 leveling 시스템이 있어 그냥 손쉽게 짓밟으며 다닐 수 없다고 말하다. 최고 레벨 엘든링 캐릭터도 6월에 출시하는 황금나무의 그림자를 손쉽게 플레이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DLC는 세키로에서 빌려온 별도의 leveling 시스템을 이용할 거라고 디렉터 히데타카 미야자키가 밝혔습니다.
미야자키는 패미통과의 인터뷰에서 일반적인 룬 기반 leveling 시스템 외에 세키로스런 공격력 스탯이 DLC 지역에 추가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이 스탯을 올리면 이미 갖고 있던 스탯에 더해 더 많은 데미지를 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미야자키는 이 시스템은 본편 게임에 있던 자유를 재현하기 위해 추가했다고 말했습니다. 즉 보스를 상대하기 전 자유롭게 탐험하고 레벨업할 수 있었죠. 특히 이 시스템 덕에 고레벨에서도 그 자유를 쉽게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은 최대 레벨 캐릭터로도 새 DLC 지역을 쉽게 깨부수며 다닐 수 없다는 걸 암시합니다. DLC 새 보스의 체력바에 흠집을 내려면 새 공격력 스탯을 올려야 하고 그 보스 중 일부는 난이도 면에서 말레니아와 맞먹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 세키로와 비슷한 시스템이라면 보스들을 쓰러뜨리고 나면 공격력을 높일 수 있는 자원을 얻게 될 테죠. 내 캐릭터 레벨에 비해 새 공격력 시스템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지는 아직 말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캐릭터 레벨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미야자키는 이 도전을 저레벨에서 경험하기 위해서는 그걸 대부분 무시할 수 있다고 말했기 때문에 무기나 방어구 같은 걸 버리고 게임을 깨는 풀업 망자들에게는 꼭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황금나무의 그림자의 모든 건 독립적으로 구성돼 있어 필수 보스 라단과 모그를 물리친 유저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같은 인터뷰에서 미야자키는 이번 DLC는 메인 스토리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즉 그림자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은 그림자 세계에 국한되는 겁니다. 미야자키가 밝힌 이 시스템보다 DLC에서 선보일 도전의 밸런스를 더 잘 맞추는 방법은 없을 겁니다. 최고 레벨 캐릭터로 DLC를 순식간에 돌파하는 것도 재밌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추가되는 새 무기 유형을 써보고 새 적을 상대하는 의미가 퇴색하기 때문입니다. 또 이 시스템 덕분에 유튜브에서는 새 공격력 스탯이 0인 채로 보스들을 잡았다고 자랑하는 공략 영상들이 올라올 거고요. 황금나무의 그림자는 6월 21일 출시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